안녕하십니까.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 세계 경제 포럼, 일명 다보스 포럼이라고 아시죠? 그 다보스 포럼에는 세계 국가 지도자, 경제계, 뭐 영향력 있는 인사들이 대거 모여서 1년에 한 번씩 올해 그 경제 발전 방향이랄까, 경제 전략, 그리고 또 저개발 국가의 그 지원, 뭐 이런 그 이 경제적인 이슈를 다양하게 논의하는 그야말로 그 세계 명사들이 다 모인 포럼이라고 하는데, 이 포럼에는 그 재밌는 통계를 발표해요. 뭐냐면은요, 국가 경쟁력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지표를 그 120여 개 국을 순서대로 이렇게 순위를 매겨서 발표를 하는데, 가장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노사관계 경쟁력 이 부분인데, 이게 그 세계 120여 개 국 중에서 최하위예요. 뭐 우리보다 더 못한 나라는 뭐 네팔 뭐 그런 정도 나라니까, 그야말로 우리나라 같은 경제 규모나 또 경제 발전 그 수준 이런 걸 보면은 그 다른 나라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최하위다 이 말입니다. 야, 이래가지고 우리나라가 지금 뭐 해 먹겠어요? 부존 자원도 없고, 그야말로 이제 우리나라의 성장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 자원이라고는 유일하게 뭐가 있습니까? 인적 자원 아니에요. 인적 자원이 이런 그 정말 그 개판인데, 이래가지고 우리나라가 뭐 그 경쟁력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? 근데 이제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이 노사협력 지수가 최하위를 보일까요? 만약 이게 국제적으로 이렇게 그 고착되면은요, 우리나라에 투자도 안 합니다. 우리나라의 우수한 두뇌와 인재 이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세계 자본가들이 투자를 하게 되는데, 이제 뭐 그 당연히 투자를 기피하게 되겠죠. 우리나라가 지금 뭐 그 실업자도 사상 최대로 늘어나고 일자리도 그야말로 그 갈수록 고갈되고 고용 없는 성장 이런 걸 그 걱정들을 많이 하는데, 이게 지금 뭐 그 이유가 있어요.
이러한 인적 자원 경쟁력이 최하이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참 노사관계 불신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. 그래서 그야말로 경영계는 그냥 비자금이다 뭐다, 사내 돈을 주머니, 돈, 자기 호주머니 돈으로 생각하고 빼돌리고 이렇게 해서 경영 비리나 일으키고, 근로자들이 피땀 흘려서 번 돈을 갖다가, 이렇게 참 방만하게 기업 경영을 하는 그런 문제는 경영계가 반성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노동계도 협력을 해야 돼요, 지금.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우리나라 지금 정말 헤어날 수 없는 상황까지 몰리게 돼요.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나라 노사관계는 전투적이고, 비협적이고 비타협적인 이런 부분이 정말 심각한 사회 경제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데, 앞으로 이런 부분이 좀 고쳐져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보스 포럼에서 우리나라 노사관계 협력 지수가 다시는 최하위가 기록되는 이런 불명예는 이제 근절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오히려 지금 촛불혁명으로 등장했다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 노사협력이 더 안 돼요. 참 안타까운 현실이죠. 당연히 진보 정권하고 노동조합하고는 서로 협력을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더 어렵다는 거예요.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? 그래서 이 가장 시급한 과제는 노사관계가 협력적으로 대화와 타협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우리나라 국가 경쟁력도 높아진다 이런 거죠. 지금 뭐 그 IMF가 세계 경제 전망을 0.2% 이렇게 낮췄는데, 우리나라도 당초에 뭐 3%대에서 오늘 뭐 그 전망을 보면 2.5% 턱걸이 하는 걸로 지금 발표를 하고 있어요. 이 정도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 위기에 돌입을 했다라고 봐도 틀림없어요. 2.5% 가지고는 뭐 현상 유지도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.
그 일자리는커녕 그래서 그 실업률은 계속 높아지고 그 청년층은 뭐 이 취업 가능성이 없다 보니까 취업 포기자들도 나타나고 그래서 오갈 데가 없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이 타개하기 위해서도 지금 뭐 다보스 포럼에서 발표하는 노사관계 지수, 노사협력 지수가 최하위 그 부분은 반드시 시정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우울한 소식을 이 화창한 날 전해드려서 안타깝지만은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정말 그 긴장을 하면서 앞으로 이렇게 그 우리나라를 그 참 걱정 어린 눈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